안녕하세요. 필주 작가입니다. 오늘은 건물주 되기 전 공부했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마 이러한 세 가지 방법을 잘 알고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향후 건물주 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또 대단한 건물의 건물주도 아닙니다. 하지만 소위 맨땅에 헤딩하며 공부하고 연구하고 친형과 종잣돈을 합쳐서 두 채의 건물을 매입하기에 조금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 건물 매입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찌되었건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건물 매입 전 어떤 공부를 하는 게 좋을지라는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건물 투자함에 있어 공부해야 할 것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저만 아는 방법도 아니고 또 그리 대단한 방법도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부동산 투자라면서 지금도 공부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첫 번째, 세금 공부입니다. 제가 건물 투자하기 전까지만 해도 세금에 대해서 별다른 고민하지 않고 살았어요. 그저 회사에서 알아서 세금 떼고 주는 월급과 연말쯤 되면 서류 몇 장만 제출하면 알아서 처리해주는 연말정산이면 그리 살아가는데 힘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면서 정말 세금이 반인 걸 깨닫게 되네요. 절세가 핵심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취득 전에는 취득세, 보유 중에는 재산세, 종합소득세, 처분할 때는 양도소득세 등등 이와 같이 부동산은 사는 순간부터 세금으로 시작해서 세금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더라고요. 이랬기에 부동산 투자, 특히 건물 투자를 시작했다면 무조건 세금 공부부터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재산세를 아끼려면 팔 때는 6월 1일 이전에, 살 때는 6월 2일부터 라는 상식만 알았다면 잔금 날짜를 조정하여 한 해에 재산세를 아낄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건물을 매입할 때는 가족 간 명의를 분산해서 투자한다면 처분할 때 내는 양도소득세, 또 보유하면서 내는 종합소득세 등등의 각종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것이네요. 이는 비단 건물 투자만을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단칸방 월세를 살아도 세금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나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그리 특별한 방법은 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우선 가장 쉬운 영상이나 책부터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세금 또는 절세라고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검색하시면 수많은 부동산 절세하는 방법 관한 영상과 책들을 쉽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를 꾸준히 보시면서 각종 세금 용어와 예상 세금 등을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공부를 하고 있어야지만 실제 건물 매입할 시기가 다가오면 세무사 분들과 직접 상의할 수준이 되거든요.
두 번째 공부해야 할 것은 부동산 정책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시면 정부는 계속 부동산 안정화 정책을 발표하고 있죠. 기사 한번 보시겠어요? 최근에는 아파트 대출을 막으면서 풍선 효과로 인한 건물 대출이 오히려 잘 되고 인기가 높아졌다고 하네요. 이러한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부동산 정책은 곧 건물 투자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인지 저는 최근에 매입한 두 번째 건물 대출은 소위 잘 나온 것도 사실이고요. 첫 번째 건물은 매입 가격 대비 많이 올랐네요. 그리고 며칠 전 만난 중개인분들에 의하면 최근 서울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 괜찮은 꼬마 빌딩을 구하기조차 힘들다고도 하네요. 따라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이에 미래를 예측해보면서 매수할 타이밍을 지켜보는 것이죠. 결코 말이 쉽지 타이밍을 맞추기란 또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운이 좋았던 것이지 그리 정부 정책에 맞게 투자를 감행한 것은 결코 아니네요. 하지만 부동산 관련 뉴스와 정책을 꾸준히 읽으면서 공부하고 소위 감을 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읽으시면서 처음 보는 수많은 낯선 용어들로 지루하고 이해하시기 힘드실 거예요. 저도 솔직히 좀 그렇거든요. 이럴 때는 꾸준히 용어를 찾아보고 또한 유튜브 영상과 책도 꾸준히 찾아보면서 이러한 낯선 용어들과 친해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와 부동산 정책에만 너무 편승되지는 마시고 참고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시점을 가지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공부해야 할 것은 상권입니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공부한다고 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만은 결코 아닌 것 같네요. 우선 내가 사는 지역, 내가 자주 가는 가게, 내가 자주 다니는 장소에서부터 관심을 가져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것이 습관이 되어 어느 새로운 지역에 가거나 새로운 식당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위치가 장사가 잘 되지? 이곳 하루 매출은 얼마나 될까? 여기는 왜 장사가 안 될까? 여기 월세는 얼마나 될까? 등등 고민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본인이 잘 아는 지역의 가게와 건물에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부동산 관련 다양한 어플리케이션과 웹사이트들이 많거든요. 특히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디스코라는 어플과 최근에 제가 알게 되었던 밸류맵이라는 어플 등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네요. 이건 결코 뒷광고는 아닙니다. 이러한 어플과 정보 등을 계속 찾아보면서 관심 있는 지역의 건물 시세, 주위 시세, 또 상권 등을 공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세상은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건물주도 공부해야 하는 세상이 된 것이죠. 이제는 더 이상 운이 좋아 건물주가 된 거지 라고 시세말 일도 결코 아닙니다. 잘 알아야 건물주가 될 수 있고, 잘 알아야 내 건물의 가치를 키울 수 있고, 잘 알아야 내 돈을 아끼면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이네요. 저 또한 아직 성공한 건물주라고 결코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저 또한 아직 모르는 것이 너무도 많기에 계속 공부하고 있네요. 제가 과거 읽었던 책 제목처럼 어쩌다 건물주란 결코 없는 것이죠. 부지런히 발품 손품은 기본이고 전문가들을 만나고 또 앞서 말씀드렸던 세금과 정책 그리고 상권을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에는 건물 투자하는 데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